예, 이 오디오북 자료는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시리즈 1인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음이라고 하는 책의 개정 중보판 14일 내용으로 재편집하게 되는 자료입니다. Day 9 제5장 A 실질적 체험을 얻는 비결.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해결책을 어떻게 실천하고 경험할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을 위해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좋을까요? 기도와 성령 충만. 우리가 시작한 이 여정은 믿음으로 성령을 구하는 노력 없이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을 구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우리가 기도하는 동안 이미 성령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개역 개정 번역. 다른 말로 풀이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증진시키기 위한 방편으로 좋은 기도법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약속에 의거한 기도라고 부릅니다. 약속에 의거한 기도. 우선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가령 제 아들이 학교에서 불어 과목으로 고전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저는 제 아들을 독려해서 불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게 할 겁니다. 제가 아들에게 다음 성적표에 좋은 점수를 받으면 상으로 2만 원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아들이 불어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하고 저도 아들을 틈틈이 도와서 그가 정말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도착하여 현관문을 통과하자마자 아빠 2만 원 하며 고함치지 않겠습니까? 제 아들이 2만 원 받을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제 약속이 아직 유효하고 제 아들이 약속의 조건을 충족시켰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인간사에 흔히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2만 원이 제 수중에 없어서 못 줄 수도 있겠지요? 비슷한 이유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행 못하실 수도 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면 얘 아들아, 내가 교육에 관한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아이들에게 돈을 줘서 공부 열심히 하도록 동기를 유발하는 것은 옳지 않단다. 그래서 2만 원을 안 주기로 했다 라고 하면서 약속을 취소할 수도 있겠지요.
하나님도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유효하고 약속의 조건들이 충족되었다면 이제 약속이 이행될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동기를 유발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약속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권능을 갈망하는 동기를 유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쉽게 신뢰할 수 있도록 배려하셨습니다. 믿음의 핵심은 바로 신뢰입니다. 이제 약속에 의거한 기도에 사용될 주요 성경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위의 인용구는 가장 보편적인 약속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계명과 약속들에 의해 표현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계명과 약속들을 의존할 수 있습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요한일서 5장 15절 말씀. 위의 구절은 하나님이 우리의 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들은 우리가 받는다는 것도 안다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는 순간 응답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대개 기도의 응답을 느끼지 못합니다. 기도의 응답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느낌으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느낌은 대개 나중에 옵니다. 저자가 술, 담배에 중독된 구도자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얻은 교훈이 있습니다. 그들이 중독에서 해방되기를 기도할 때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기도의 응답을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대체로 몇 시간 흐른 다음 담배나 술에 대한 갈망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이때 그들은 자신의 기도에 대한 실질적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화인 여사의 말씀입니다.
축복의 외면적 증거만을 구할 것이 아니다. 선물은 허락 가운데 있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그분이 수행하실 것과 이미 받은 선물은 그것이 가장 필요할 때에 사용 가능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일에 임해야 한다. 우리는 외형적 증거를 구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외형적이란 감성적 경험을 언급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로저 모르노에 의하면 악한 영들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말씀과 선지자들의 말씀 대신 그들 자신의 감정을 따르라고 독려한다. 악령들이 사람들을 조종하는 방법 중 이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다. 이때 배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눈치채는 사람은 거의 없다. 약속에 근거하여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보물상자의 열쇠와 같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각자에게 고갈되지 않는 개인 은행 계좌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믿음을 행사하는 백성은 위대한 것을 기대할 수 있다. 두 가지 유형의 약속들. 하나님의 약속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으므로 차이점을 잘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 약속들, 곧 죄의 사유, 성령, 하나님의 사업을 위한 능력 등은 항상 주장할 수 있다. 그러나 현세적 축복들은 그것이 생명에 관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허락될 때도 있고 거절될 때도 있다. 예를 들겠습니다. 이사야서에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니엘의 세 친구를 용광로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종교개혁자 허스와 제롬은 콘스탄츠 공의회에 의해 화형대에서 순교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종교개혁자들의 기도는 응답을 못 받은 셈인가요? 그런데 알고 보면 이 두 사람의 기도는 우리가 잘 모르는 특이한 방법으로 응답된 것 같습니다. 어떤 법왕당의 열성 분자가 이 두 순교자들의 죽음을 다음과 같이 묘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같이 최후의 순간까지 변함없이 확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화형을 받기 위하여 나아가기를 마치 혼인잔치에 나아가는 것과 같이 하였다. 그들은 아무런 고통의 부르짖음도 바라지 않았다. 불길이 솟을 때 그들은 찬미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그 불길의 기세도 그들의 노래를 그치게 할 수 없는 듯 하였다. 불에 타고 있는 사람이 비명을 지르는 것 외에 무엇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띄게 나타난 것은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음이 이 순교자들의 행동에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이로 보건대 현세적 약속도 여전히 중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에 감사하기. 또 하나 우리가 신중히 고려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도중에 즉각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를 표시하라는 신호입니다. 이 감사의 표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 또 그 응답이 우리에게 가장 요긴할 때 성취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어떤 경우에 기도를 마치자마자 오기도 하지만 대개는 나중에 옵니다. 엘리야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람 속에도 지진 속에도 불 속에도 안 계시고 세미한 소리 속에 계셨습니다. 저자의 경험도 그랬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도록 아무 일이 없다가 부지중에 많은 일들이 일어난 것을 의식하곤 했습니다. 마음의 변화. 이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겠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다음과 같은 기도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적절한 기도의 예라 생각합니다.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요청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받은 기도의 응답이 제게 가장 유혹이 날 때 성취된 것을 인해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는 자기 조작이 아닙니다. 자기 조작이란 자신을 설득하려는 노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의거하여 기도한 다음 그 결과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다면 그 변화는 하나님의 권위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을 통해 이미 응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변화를 수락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신뢰할 수 없는 분입니다. 우리는 기분파 신자들입니다. 라고 표명하는 셈이 됩니다. 하나님을 거짓말 하시는 분으로 취급하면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이렇다 할 느낌이 없을 때라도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기뻐하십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의 경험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들이 물속으로 걸어 들어갔을 때 강물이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은 물속에 7번 몸을 담그고 나서야 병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혹시 독자께서 이건 안 돼, 내가 그렇게 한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어 라고 말하고 싶어지십니까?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 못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전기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우리 모두 전기를 사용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언어를 배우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누구나 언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천연계의 경이적인 것들에 항상 둘러싸여 있다. 그렇다면 영적 세계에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오묘한 것이 있다고 하여 놀랄 것인가? 잠언 3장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여기에 우리의 발걸음을 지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전제 조건들이 붙어있는 것이 분명히 보입니다. 전제 조건도 명령입니다. 만일 전제 조건들을 이행했는지에 대해 아직 확신이 없다면 즉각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에게 기꺼이 이행하고자 하는 마음을 넣어주시도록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그대가 기꺼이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를 기꺼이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대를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의거하여 기도하고 또 전제 조건들도 이행하고 나서 기도의 응답을 받았음을 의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하시는 분으로 취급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의심이 생긴다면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신뢰하십시오. 화잇의 저서 교육, 믿음과 기도 장에는 약속에 의거한 기도와 관련된 귀중한 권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을 구하는 기도. 저자의 생각에는 우리 모두가 성령을 받기 위해 기도드릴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명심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을 이루어 주시도록 하나님을 설득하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수용하고 하나님의 신뢰성을 믿자는 것입니다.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는 약속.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는 놀라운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에 약속을 이행하시겠다는 하늘아버지의 강한 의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귀한 약속에도 전제 조건이 붙어 있지요. 그 전제 조건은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딱 한 번 구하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끈질기게 탄원해야 할 것에 대해서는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명심할 것은 성경에서 비슷한 내용을 다루는 다른 구절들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총체적 성경 파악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성경절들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위 성경의 전제 조건은 순종입니다. 우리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단 하나의 구절에 의존하면 안 된다는 좋은 예라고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중요한 주제를 다루려면 여러 관련 구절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종이란 기분 내킬 때 한 번쯤 순순히 응하는 순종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좋으신 구속주시요 친구이신 예수께 기꺼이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순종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기꺼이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받기 위해 아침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속사람이 기꺼이 하나님을 순종하고 그 결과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서 성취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이런 기도 생활은 전제 조건을 충족시키기에 좋은 환경을 조성합니다. 요한복음 7장 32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기에 제시된 전제 조건은 성령을 갈급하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이 결여되어 있다면 갈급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구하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이므로 즉각 응답됩니다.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갈급하는 마음을 창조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시키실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과 더 밀접한 관계를 갈급하는 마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쁨으로 그를 섬기고 예수님의 재림과 하늘나라에서 상봉하게 될 그날을 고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으로 변화되며 영혼 구원을 위한 열망과 권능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번에는 믿음이 전제 조건입니다. 믿음이 성령을 받기 위한 전제 조건임을 볼 때 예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약속에 의거하여 기도하면 믿는 것이 아주 쉬워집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알고 보면 이 성경절에도 약속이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약속이 명령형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명령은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의도를 포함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가 더 이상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 필요가 없겠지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존재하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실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몸의 행실이 죽임을 당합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말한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육체의 소욕에 굴종을 강요당하는 삶에 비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은 얼마나 더 큰 가치가 있습니까? 죄가 우리의 삶에 침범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카메라 렌즈를 조립하는 공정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렌즈 속에 먼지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조립 작업장 내부의 압력을 적정 수준으로 올려줍니다. 작업장의 압력이 외부보다 높으므로 문이 열릴 때 공기가 안에서 바깥쪽으로 불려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먼지가 작업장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면 죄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6, 17, 19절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권능이 식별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자연계의 순환과 흡사합니다. 겨울에 마른 가지가 봄이 되어 푸르러지고 물이 오르는 것은 막대한 에너지가 소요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오관으로 그 과정을 감지할 수는 없지만 그 결과는 식별할 수 있습니다. 저자가 경험한 변화의 과정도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충만하심을 따라 저에게 권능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우리 몸에 흐르는 전기를 생각해 봅시다. 이 전기는 이미 오래전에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전기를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혹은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제자들은 권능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그들은 안일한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매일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과 소통하기에 합당한 품성으로 변화되기 위해 기도했다. 또 죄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기에 적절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도록 매우 열렬히 기도하였다. 불화와 최상권을 잡으려는 모든 욕망을 버리고 그들은 그리스도인 교제를 통하여 모두 친밀해졌다. 이 인용구를 약속으로 삼고 기도드리면 좋겠습니다. 개인적 성찰과 토의. 1. 우리가 약속을 주장하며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 있기 위해 어떤 선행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합니까? 2. 우리가 약속을 주장하면서 기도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으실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까? 3. 하나님의 약속들은 두 부류로 구분될 수 있는데 그 두 부류가 무엇입니까? 이 두 부류의 차이점을 설명해 보십시오. 4. 성령을 구하는 것과 관련된 성경적 약속을 몇 가지 말해 보십시오. 기도 활동. 기도 파트너와 오늘의 주제에 관해 의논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십시오. 1. 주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기를 구함. 2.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며 기도드릴 때 우리의 기도에 성령의 능력이 가해질 것을 구함. 3. 하나님의 말씀은 그 보내신 뜻을 성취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헛되이 돌아가는 일이 없다는 것을 인해 감사합시다.